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생활 코치 Sports-Complex 운동처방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균형성과 안정성 향상을 위한 운동을 소개합니다. 운동 영상을 통해 바른 자세를 배워보세요. 한발 서서 균형 잡기 운동은 균형성 및 하체와 몸통의 안정성을 향상시키는 데 좋은 운동입니다. 한발 서서 버티며 반대다리 앞뒤로 움직이기. 양손을 허리에 올리고 바르게 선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체중을 오른발에 싣고 오른쪽 무릎을 살짝 굽힙니다. 발가락으로 바닥을 움켜쥐는 듯이 힘을 주고 배꼽을 척추 쪽으로 조금 당겨 몸통에 힘을 줍니다. 왼발을 바닥에서 살짝 들고 오른발로 균형을 잡습니다. 왼다리를 앞뒤로 움직입니다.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발, 다리, 코어의 힘을 유지합니다. 균형을 잡고 10회 이상 실시하며 양쪽 번갈아 3세트 반복합니다. 한발 서서 버티며 반대다리로 작은 원 그리기. 오른발로 서서 균형을 잡은 자세에서 왼다리를 옆으로 조금 들어 올립니다. 왼발로 천천히 바깥 방향으로 작은 원을 그립니다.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발, 다리, 코어의 힘을 유지합니다. 바른 자세로 10회 이상 반복한 다음 안쪽 방향으로 작은 원 그리기를 이어서 실시합니다. 양쪽 번갈아 3세트 반복합니다.